보시다시피 여기서 가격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서 돌파를 해서 녹색선을 위에서 올라타면서 추세가 전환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가 뜨면서 추세가 전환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진입하는 방법은 똑같죠. 이렇게 신호봉의 상단과 하단 이 구간에 가격이 들어오면은 일월 팔일 날도 한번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왔고, 대략 이월 십일 정도에 청산이 됐다가 한다면은 이천 틱 넘는 수익이 크게 나는 거고요. 네, 안녕하세요. 오일칸입니다. 오늘은 일봉 수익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선물 매매 기법은 추세를 확인하고 눌림에 진입하는 것이 해외 선물 매매를 잘할 수 있는 요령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선 시간에 저만의 매매 방법 중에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추세 전환 신호 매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추세 눌림봉 매매라는 것을 말씀드렸고, 돌파 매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 말씀드린 추세 전환 신호 매매에서 단분봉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삼십 분봉과 육십 분봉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똑같은 추세 전환 신호 매매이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또 해외 선물 매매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일봉 수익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추세 전환 신호 매매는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단분봉이나 틱차트를 가지고 추세 전환 신호 매매를 할 적에는 장점이 기회는 여러 번 있지만 수익은 좀 짧게 대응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삼십 분봉과 육십 분봉을 가지고 추세 전환 신호 매매를 할 적에는 데일리 매매로서 하루 한두 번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나름 만족하게 챙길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설명드리는 일봉 스윙 추세 신호 전환 매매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면은 일봉이기 때문에 추세 전환이 되는 기회가 쉽게 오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대신에 한번 성공하면은 그 어떤 매매 방법보다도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장점은 분명 존재한다. 차트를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차트가 나스닥 일봉 차트인데요. 이렇게 녹색선이 이제 하나의 추세선이잖아요. 추세가 상승하다가 어느 시점에서 추세가 녹색선 아래로 가격이 내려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때부터는 이제 추세가 하방으로 보고 추세가 전환이 됐다고 생각하고, 추세 전환된 확인하는 방법은 매도 신호가 발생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분봉과 삼십 분봉, 육십 분봉에서 설명드렸던 것과 마찬가지로 진입하는 방법은 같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신호봉의 상단과 하단 사이에서 이 진입 구간이 신호봉의 상단과 하단입니다. 그 하단과 상단 사이에서 세 번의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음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구간에서 매도했을 경우에는 이월 이십육일이고요. 두 번째 진입했을 경우에는 이월 이십칠일이고, 세 번째 진입했을 경우에는 삼월 삼일인데, 삼월 십일에 일, 이, 삼 번을 똑같이 청산을 했다고 하면은 첫 번째에서 진입했을 경우에는 육천사백 틱 정도 넘는 수익이 발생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진입했을 때 육천 틱 넘게 수익이 나고, 제일 마지막에 진입했어도 상당한 수익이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일봉 수익 매매는 이런 기회가 많지는 않아요. 매일같이 나타나는 것도 아니지만 기다렸다가 일봉 수익 매매를 해서 성공을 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큰 수익으로 청산을 하실 수 있다라는 최대 이점이 있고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차트는 오일 일봉 차트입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격이 쭉 상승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이렇게 녹색선 아래로 방향을 바꿔서 추세가 전환됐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추세가 전환되었을 적에는 신호봉의 상단과 이 하단 진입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구간에서 가격이 올라왔을 적에 세 번의 기회가 있죠. 연속 삼 일간 진입 구간에 가격이 올라와서 만약에 거기서 진입을 했다면은 일월 이십이일 날에서 이월 사일 날 청산했다면 열흘 정도 길게 스윙을 해서 청산을 했을 적에는 각 오백 틱, 오백 틱, 사백 틱 넘는 수익으로 마감할 수가 있다. 준비한 차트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골드 일봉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서 가격이 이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서 돌파를 해서 녹색선을 위에서 올라타면서 추세가 전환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신호가 뜨면서 추세가 전환이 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진입하는 방법은 똑같죠. 이렇게 신호봉의 상단과 하단 이 구간에 가격이 들어오면은 일월 팔일 날도 한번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왔고, 그 다음에 일월 구일 날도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일월 십사일에도 한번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대략 이월 십일 정도에 청산이 됐다고 한다면은 일 번일 경우에는 한 달 넘게 홀딩을 했어야 되고, 이것도 만만치 않은 시간과의 싸움을 하셔가지고 이월 십일 날 모든 것을 다 청산했다면은 일월 팔일 날 진입한 것은 이천 틱 넘는 수익이 크게 나는 거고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 세 번째도 근소하게 비슷한 금액으로 다 수익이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특별하게 일봉을 가지고 추세 전환 신호 매매를 말씀드리는 것은 이것보다 더 확실하게 큰 수익을 내는 매매 방법은 저는 아직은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매매하시는데 많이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추세 매매 기법 세 가지 중에 추세 전환 신호 매매 단분봉을 가지고 매매하는 방법과 삼십 분봉과 육십 분봉을 가지고 데일리 매매하는 방법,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일봉을 가지고 수익 매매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세 전환 신호 매매에 대해서 질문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무료 카톡방에 가입하셔서 질문을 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무료 방송할 적에 들어오셔서 질문을 주시면은 성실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